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당신의 평일 오 일분 에너지를 책임지는 레브그린팜을 창업할 때까지 쓰는 영상 일기입니다. 제 꿈은 번아웃을 겪는 직장인분들 대상의 치유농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흙을 만지고 물을 적시고 숲에서 호흡하는, 그래서 앞으로의 오 일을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것이요. 육 주간의 귀농 현장 체험 교육이 끝났어요. 다양한 영역에서 성공적인 귀농귀촌 사례를 본 반면 표면적으로는 성공한 것 같아 보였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쉬운 점이 있었던 곳도 있었어요. 아쉬운 점을 느꼈던 곳에 대해 돌이켜 생각해보면 전문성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이를 통해 제가 치유농업 분야의 전문가가 되지 않는다면 제 농장을 방문하는 분들도 제게 신뢰를 가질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문가가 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관련된 양질의 교육을 받고 나만의 확고한 철학을 구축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문가가 되는 첫 번째 단추를 끼우는 것이 치유농업 관련 교육을 받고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산림청에서 주관하는 산림치유지도사 자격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 급 자격증 취득 시 프로그램 기획 개발, 이 급 자격증 취득 시 프로그램 관리 실행 위주의 전문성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산림치유지도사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습니다. 다섯 가지 항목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으로서 양성교육까지 이수한 사람만이 자격을 얻게 됩니다. 가 나에 해당하는 관련 학과입니다. 의료, 보건, 간호, 산림 관련 칠십사 개 학과가 해당되며 정확히 명칭이 일치해야 합니다. 관련 과목명은 총 예순한 개로 산림 서른네 개, 보건 스물일곱 개의 연관 과목명과 일치해야 하며 추가로 학, 론, 일반 등 명칭이 붙는 경우 동일 교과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산림교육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한 후 관련 분야에서 삼 년 이상 종사하면 됩니다. 산림교육 전문가 자격증은 숲해설가, 유아숲 지도사, 숲길체험 지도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기사 자격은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산림기술사, 조경기술사, 시설원예기술사, 산림기사, 임업종묘기사, 조경기사, 시설원예기사입니다. 응시 가능 여부는 큐넷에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림치유지도사 양성기관에서 일 급 백삼십 시간, 이 급 백오십팔 시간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양성기관은 총 열일곱 곳입니다.
이제 산림치유 지도사로 가는 방향을 알아봤으니 천천히 계속해서 그 방향으로 걸어가면 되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에 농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레브그린팜 드림.